와, 예, 알겠습니다.
아, 예.
어, 저 가면 돼요?
어. 예.
아, 오.
자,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셔가지고, 자, 먼저 타실 분이, 자, 요거를, 예, 자전거 타듯이, 예, 그렇죠.
가보시죠. 자. 예.
예, 발 넣고, 자, 타보면 여기서 기본 코스가 있습니다. 한번 코스를 타보고 나서, 아, 예승 나갈 때 내 주의할 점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립니다.
네. 예. 네, 알겠습니다.
좀, 좀 들어보세요.
오, 오, 재밌다. 괜찮아? 아, 괜찮아요, 형.
우와, 너 잘한다, 진짜. 어, 말 박사.
아, 형. 아, 무슨 소리야. 이거 이 정도는 해야죠.
어, 말. 어, 잘한다.
재밌어, 재밌어.
예. 어허.
아, 발굴 또 없네.
이거 봐.
아니, 이 해변에서 이 말을 탄다는 거 아니에요?
와. 그니까.
아, 말을 끌고 가고, 딱 나는 일단 말을 타고.
<laughs> 네, 장군님. 얼른 오십시오.
이복에 호진푸졸.
열심히 가자.
예, 나리.
넷인가?
지금 몇 시냐고 그래합시오?
넷이.
가만있어, 가만있어.
아, 됐어.
좋아, 좋아.
장군님, 가시죠. 출발하겠습니다. 달려보자꾸나.
자, 이렇게 하자. 야, 이, 얘가 이놈은 힘만 빼면 안 된다. 아, 그러니까 엄청 힘이 좋아.
Number one travel channel, skyTravel.